한국 타이어가 넥슨이 온라인 레이싱 게임 카트라이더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개최한다. 사진 한국타이어, 한국 타이어엔 한국 테크놀로지사만 3700-3, 74% 한국 타이어가 넥슨이 온라인 레이싱 게임 그레이 레이싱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에 전용 카트를 선보인다. 한국타이어는 다음 달 3일까지 카트라이드에서 다양한 행사를 열고, 타이어 할인권, 편의점 쿠폰, 키자니아 입장권, 모바일 주유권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한다고 4일 밝혔다. 행사기간 카트라이드에는 한국타이어 카트 바디 벤투스 에버를 비롯한 풍선, 전자파 밴드 등 제휴 아이템이 출시된다. 한국 타이어 카트 바디는 넥슨 카트라이더 게임에 접속해 이벤트 및 퀘스트에 참여하거나 시스테이션 o m 홈페이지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 아이템 박스 속 콜라보 타이어 맞추기 아레스튜오 퀴즈 이벤트에 참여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. 카트라이더 홈페이지에서 해제 랜선 귀성 아레스튜오 설 기념 이벤트를 실시하며 이벤트 페이지에 벤투스 에보 카트 바디 소감을 남기면 추첨을 통해 타이어 50%및30% 온라인 할인권 GS25 기프티콘 넥슨 캐시를 증정한다. 한국타이어는 앞으로도 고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는 이색적이고 참신한 마케팅 프로모션 활동을 기획해 전고 혁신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전파하겠다고 말했다. 세성경닷컴 기자 s e s u n g s 경사제및 보도자료 오픈 경